어릴 적 친구이자 가족인 우시오의 죽음으로 신페이는 그녀의 장례식을 치르기 위해 이 년 만에 고향인 히토가시마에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섬으로 들어가는 배에서 그녀의 꿈을 꾸게 되는데요.
ちゃんと私のこと見つけてよ。ミオのこと守っちゃってね。
ウシオ！
長旅お疲れ様。
ほら、大丈夫か？
신페이는 우시오가 잠든 모습을 보고서야 모든 것이 현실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菱形先生が解剖したいう話やないですか。
誰な今の。あかんで写真ら。
牛尾は溺れた子供を助けようとして流されてよ。
牛尾のことお前の親父さんが解剖したって聞いたけど。
그리고 그날 밤 신페이는 사건의 진상에 한 발 다가가게 됩니다.
そら噂に尾ひれついとんねん。解剖らしてへん。ただな、その検視で吉川線が見つかったんや。牛尾の首にな。つまり他殺の可能性があるいうこっちゃ。
그런데 그것과는 별개로 우시오의 여동생이었던 미오 또한 무언가를 알고 있었죠.
許せや。お姉ちゃんを殺したやつ。
한편 그 시각 집 앞에서는 모든 사건의 원흉이 꿈틀거리고 있었습니다.
どないしたん、ミオちゃん。自分の家ぼーっと眺めて誰かと喧嘩でもしたんか。
그리고 다음날 우시오가 목숨을 바꿔가며 구한 아이가 실종되었다는 이야기를 듣게 되는데요.
おいミオ、
どこ行くつもりや。
드디어 미오가 입을 열기 시작했죠.
虫取りしてる時に見たって。
見た？
しおりちゃんそっくりの女の子。
そらおまん影やいしょ。この島に伝わる風土病みたいなもんや。影の病にかかったら影を見るようになる。影を見たもんは死ぬ。影に殺されるんや。
いやでもなんかそういう迷信やろ。
うん、そやけどな、私見たんよ。
あれ見て、ミオ。
え？
신페이는 그런 이야기는 미신이라며 믿으려 하지 않았지만 불안에 떠는 미오를 위해 섬에 있는 유일한 신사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그림자와 마주쳤죠.
待って！
い、今の見た？
그리고 숲으로 달려간 그는 배에서 만났던 여자와 다시 만났는데요. 그녀는 총상에 쓰러져 있었습니다.
いいか、よく聞け。あ、あいつは。
그리고 자신 또한 미호의 그림자에게 총을 맞게 되죠.
料理やって。
하지만 그는 죽지 않았고 또다시 꿈에서 깨어나게 됩니다.
しちがつにじゅうににち。ど、どういうことだ。なんだこの、つい昨日同じことがあった感じは。ど、嘘だろ。
그리고 그날 밤 진정되지 않은 마음을 가라앉히고자 신페이는 집 밖으로 나오게 되는데요.
今朝、ミオの自転車の十村。
그곳에서 사건의 진상에 대해 다가가게 됩니다.
どないしたん、ミオちゃん。自分の家ぼーっと眺めて。
あいつ、ミオじゃない。影や。な、なんやあれ。
ミオちゃん、今日もかわいいで。
拳銃ください。下見ですかね、今日は。
そうから、この時間。しま、
그리고 신페이는 이번에는 배가 아닌 조금 더 나중에 시간대에서 눈을 뜨게 되죠. 이번에도 역시 모든 일은 되풀이되려고 했었는데요. 신페이는 미래를 바꿔보기로 하였습니다.
え、なんやで。乱闘騒ぎ？
あ、はい。
その声、新平君か。
신페이는 이번에는 경찰이 이곳을 순찰 돌지 못하도록 거짓 신고를 하였고 그림자를 촬영하기 위해 핸드폰을 집 앞에 설치해 두었습니다.
幸い、あいつが来る時 間は分かってる。録画開始。くっそ。バッチリ映っとるやんけ。くじまえ にうち の鮎に現れた。
그리고 신페이는 그 사실을 미호에게 알려주었죠.
その後ごふんかんにかいを見上げて、歩いて山の方へ消えた。なあミオ、影の病って知ってるな。そいつは殺しに来たんや。お前をな。
미호는 시오리 또한 그림자를 봤다며 걱정했고 미호를 대신해 신페이가 그녀의 집으로 향했는데요. 지난번 죽음과 마찬가지로 시오리는 실종된 상태였었습니다.
影だ。これは影の仕業だ。
그리고 그녀의 집 이 층에서 시오리의 그림자와 만났습니다.
あたしのことじーっと見て、なんか顔についてましたか？それともあたしの体、どっか変？
그리고 엄청난 사실을 알게 되죠.
俺は影の病に感染した。いや、していたんだ。
どうない？上に誰かおったか？
目 覚めたのが 港だったか ら。
다행히 같이 온 동네 아줌마 덕분에 신페이는 죽음을 면할 수 있었고 첫 번째 생에서 자신에게 무언가 말하려고 했었던 여자를 떠올리며 이 섬 어딘가에 있을 그녀를 찾기 시작합니다.
あの 荷物の量は日帰りの観光客と 足取りをつかむ こと はできなかった。
하지만 그녀는 이 섬 어디에서도 찾을 수 없었고 바뀐 미래는 신페이에게 다른 결과를 가져다 주었죠.
限界 なのか。俺。
お前に渡しとかなあかんもんあんねん。ほれ。
それお姉ちゃんの。
もし私に何かあったら新平君に渡してほしいってな。
牛尾がこれを俺に。
그리고 혼자의 힘으로는 생존이 어려울 것이라고 생각한 그는 자신의 제일 친한 친구이자 우시오가 살해당했을지도 모른다고 했었던 소우에게 모든 사실을 알려주었죠.
ほんま にミオちゃん に狙われてんのか。影とはもののにっ てお前、夏 祭 りやろ。
회의 끝에 그들은 이 섬 역사를 가장 잘하고 있는 존재 히루코를 만나기 위해 내일 밤 신사에서 다시 모이기로 하였습니다.
夏祭りあいつワトやで。
다음날 그들은 약속 장소에 모였는데요.
よし、そしたら そ れまで は。
신페이는 믿을 수 없는 것을 보게 됩니다.
ごめん、ちょっと先行ってて。お、おい、新平、ミオのこと頼む。牛尾。
新平、なんで新平がおるん？帰ってきたん？死んだ？
お前は違う。牛尾のはずがないんや。
신페이는 그녀가 우시오의 그림자라고 생각했지만 그녀는 우시오의 모든 기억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すご い苦しかった ことだけは一個だけ思い出した。私最後に思った。もう一回会いたかったなって。新平に会いたいよって。好き。私な、新平が好き。
お前、な、何を言い出すん。死んで頭おかしなったんとちゃうか。
<laughs> そうかも。
な、お前、俺 が好きな小説 家覚えてる？
신페이는 그녀만큼은 자신이 지금까지 봐온 그림자와는 다르다는 것을 느꼈고 이곳에 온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자신을 기다리고 있을 이들에게 향했는데요.
南雲龍之介。ええもん見せてもろた。ううん。
あの綺麗な髪。
今の声、牛尾。
え？
じゃ、
ミオ、浴衣よう似合うてるな。
何してんのしんちゃん。早くそいつから離れてよ。そいつはお姉ちゃんと違う化け物や。
하지만 우시오 옆에 있었던 신페이는 그림자였었죠.
痛いよ、新平。
初めからお前入れ替わる気なかったな。
약 십여 분 전 미호에게 향하고 있었던 신페이는 미호의 그림자와 만났고 그녀에게 공격을 받게 됩니다.
しんちゃん、聞きたい ことあんねや けど。
하지만 며칠 전 시오리의 집에서 복제된 자신의 그림자가 자신이 죽지 않도록 그녀를 말렸는데요.
こいつにはあの時までの俺の記憶があるのか。待てって、殺すなミオ。
なんでしんちゃん。
こいつは死んでもやり直しができるんやぞ。もしこいつが記憶を保ったままにじゅうににちに戻れるなら、いずれ必ず俺たちの障害になる。俺は上に行く。携帯取ってくれ。
그런 그때 신페이는 자신이 그토록 찾아다녔던 그녀와 만날 수 있었습니다. 그녀는 미호의 그림자를 없애며 자신을 구해주었는데요.
遅くなってしまいました。
어째서인지 그녀는 신페이의 이름을 알고 있었습니다.
網 代 新平さん。
あなたは影と人間の区別がつくんですか？
奴らの正体は地面に落ちる平面の影の方です。なので影を踏まれることを嫌います。
그리고 신페이는 그녀와 함께 위로 향했는데요. 그가 도착했을 때는 이미 너무나도 늦었습니다.
新平さん。
ダメです。下がって。
그리고 모든 것의 원흉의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この神聖な儀式の場に侵入してきたということは、君たちがミオちゃんを倒したってことかな。君のその右目、やはり昔失われた母の右目。君は見届けてください。
あの巨大な影、あれに触れただけで飲まれてしまうのか。
그리고 그 거대한 그림자는 이 섬에 존재하는 모든 생명을 집어삼키기 시작했죠.
まだ俺は後悔してません。まだ手遅れじゃありません。南雲先生、俺を撃ってください。殺してください。この俺を。俺は死んで何回もやり直してるんです。
もしも君、本当に戻れたのなら、私に君の名を名乗りたまえ。必ず助ける。
그렇게 신페이는 또다시 조금 당겨진 시간으로 되돌아올 수 있었는데요. 과연 그는 그림자로부터 이 섬을 지켜낼 수 있을까요?